안녕하세요. 마셀티비의 인테리어 플래너 오세훈입니다. 또 올라와 있는 내용 한번 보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욕실 배수구 바꿀 수 있나요? 제가 보면 여기 주신 여러분들 내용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다 돈이 들어가요. 욕실 배수구 물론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욕실 공사하고 싶은데 벽, 바닥, 타일까지 다 철거하고 방수도 다시 할 생각입니다. 배수구가 한쪽이 길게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일반적인 구멍 하나짜리 배수구로 바꿀 수 있나요? 그냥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냐면요, 우리 집 배수구가 트렌치로 되어 있는데 유가로 바꿀 수 있느냐, 이 얘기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셀프로 하시기는 어렵고요. 욕실 공사를 하실 때 가능합니다. 그래서 바닥 철거한 뒤에 바닥 타일을 다시 깝니다. 그 전에 주꾸미 작업이라는 걸 해요. 한쪽으로 물이 모여서 같이 내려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전에는 아마 그렇게 되어 있으면 트렌치와 유가는 같이 되어 있을 겁니다. 두 개로 나뉘어서 물이 내려가다 보니까 가운데는 좀 올라와 있는 곳이 있겠죠. 그래서 바닥을 다 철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이 양쪽으로 내려가는 걸 한쪽으로 모으려면 전체적으로 철거를 한 다음에 유가를 묻어놓고 거기에 맞게끔 바깥쪽부터 주꾸미 작업을 합니다. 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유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욕실에서는 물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하나면 거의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. 이 유가 밑에 청소를 깨끗이 안 하게 되면요, 간혹가다 물이 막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청소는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단지 요거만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를 공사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공사가 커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욕실 전체 공사할 때 유가만 교체하는 게 비용적으로도 좀 더 아낄 수 있고요. 다른 부분까지도 같이 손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마셀티비의 인테리어 플래너 오세훈이었습니다.